얼마 전에 미국의 한 여론조사 기관이 미국의 교회 목사님들을 상대로 이 시대 최고의 우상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? 라는 설문조사를 했습니다. 이에 응답한 미국 목사님들의 무려 칠십 퍼센트가 일 등으로 뽑은 것이 컴포트, 안락함이었습니다. 뒤에서 이어서 컨트롤, 통제 혹은 시큐리티, 안전을 뽑았습니다. 삼 위부터는 돈, 인정, 성공, 사회적 영향력, 그리고 정치 권력 등의 순으로 나왔는데, 이 조사에서 우리의 눈길을 끌었던 것은 오늘날 교회 안과 밖에 있는 미국인들이 추구하는 최고의 시대적 우상이 세상의 안락함이고, 그리고 이미 얻은 그 안락함을 통제하고 잘 지키는 것이라는 그 결과였습니다. 한국이라고 크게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?
한 여론조사 기관이 미국 개신교 목사들에게 이 시대 최고의 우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라고 물었더니 설문에 응답한 미국 개신교 목사들 칠십 퍼센트가 이것을 꼽았다고 합니다. 이화여대 대학교의 장윤재 목사는 지난 주일 예배 설교에서 그 설문에 응답한 미국 개신교 목회자의 칠십 퍼센트가 안락함이라고 답했다고 밝혔습니다. 장 목사에 따르면 뒤를 이어 통제 혹은 안전을 꼽았으며 삼 위부터는 돈, 인정, 성공, 사회적 영향력, 정치 권력 등을 꼽았습니다. 장 목사는 이 조사에서 중요한 것은 오늘날 교회 안팎의 미국인들이 추구하는 최고의 시대적 우상은 세상의 안락함이고 이미 얻은 그 안락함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라는 점이다 라며 한국이라고 크게 다를 바 있겠는가 라고 반문했는데요. 이에 장 목사는 세상을 살면서 안락함을 추구하고 그것을 잘 통제하고 지키려는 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욕구라고도 할 수 있다면서도 그런데 성서는 왜 그토록 이것을 경계하는가 라고 또 물었습니다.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가 그토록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경고하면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다 지나가는 것이라고 강조하는 까닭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잠깐에 빠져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으로부터 떠나 스스로 몰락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라고 전했습니다. 시편 팔십 편 기자가 인생을 가리켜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른 풀과 같다고 성찰한데 이 말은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는 말씀이다. 인생도 예외가 아니다. 나 역시 마지막에 이를 것이다.
그러나 이 불편한 진실은 나를 불안하게 만든다. 근심하게 한다. 그래서 인간은 묻는다. 죽은 후의 삶에 대해 묻고 종말 이후의 세계에 관해 묻는다. 라고 장 목사는 덧붙였습니다. 인생의 끝이 있듯이 시작도 있는데 그것은 시간을 낳는 영원이라며 이 영원은 무시간도 아니며 심지어 무한한 연장으로서 끝이 없는 시간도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 영원이야말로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근원이며 고향이라고 밝힌 그는 우리는 우리의 고향으로 돌아가야 한다. 존재의 고향으로, 근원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 장 목사는 그러면서 끝이 있다면 시작이 있는 것이 분명하다. 내가 돌아갈 곳은 알파와 오메가요, 처음이자 마지막인 그분의 품속이라는 생각이 들었다. 그분의 사랑이라는 생각이 들었다. 사랑은 우리가 온 근원이자 우리가 돌아갈 시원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. 육신의 정욕, 안목의 정욕, 이생의 자랑 등 지나가는 잠깐에 불과한 세상의 안락함을 우상화하여 정작 사모해야 할 영원으로부터 떠나 스스로 몰락하지 말 것을 경고하는 메시지였습니다.